1.4 자기 감정의 관찰자가 되기. 고요하고 잠잠한 분위기 속에서 자기 내면의 감정을 지켜보라. 어제 나는 운명론적 상황을 깨는 경험을 시도하였다. 최악의 컨디션과 운수라고 예측되는 상황을 타파하기 위하여 스스로 선언한 후 긍정의 주파수를 선택했다. 오랫동안 악연이던 사람에게 안부를 물었고 승진을 축하해 주었으며 이성의 transformation을 통해 전혀 예측하지 않았던 평온하고 안정된 하루를 영위할 수 있음을 증명해내었다. 운명과 신체 리듬은 분명히 극복이 가능하다고 확언을 하는 바이다. 이 절의 주제는 자기 감정을 지켜보자는 것이다. 에크하르트 톨레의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를 되새겨보면 자아, 에고, 그리고 그런 나를 지켜보는 관찰자적 나를 경험할 수 있다. 오늘 운명론적 운수에 의거하여 1년 중 최상의 날이 바로 오늘로 예측되어 있다. 91점의 하루를 99점으로 끌어올릴 수는 없을까? 눈을 감고 노트북에 자판을 치고 있는 지금 나는 매우 고요하다. 온몸에 긍정의 기운이 흐른다. 나는 현재 소속회사의 사장이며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나의 긍정의 에너지를 최대로 끌어올린다. 2017년경에 하느님께 지혜와 명철만 달라고 간구하였다. 매일의 묵상이 강력하게 자리매김하였고 기쁨의 감성을 가진 나날들로 이어졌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러한 감동은 다시 일상 속으로 파묻혔다. 더욱 큰 감동을 갈구하다가 지식을 찾아 헤매었고 때로는 영점장에 도달하기 위한 양적인 영상을 수행하기도 하였다. 그러나 노력이 부족하여 그 지점에 도달할 수 없었다. 예수님께서 세상으로 30세의 나이에 출타하셨을 때 이미 영점장에 도달하였다고 판단된다. 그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는 마스터이면서 신이셨기에 응당 영점장에 도달하셨겠지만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 몸소 낮은 자의 하느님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다. 왜 그러셨을까? 무지몽매한 인간들에게 고차원의 의식을 설명할 수는 없었을 것이다. 왕으로 오셨다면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명사로만 이름을 남겼을 수도 있다. 전혀 예측할 수 없는 방법으로 그분은 오셨다. 성모 마리아에게 동정녀의 몸으로 잉태되시고 12살에 신전에 나타나시어 바리사파와 논쟁을 벌였고 다시 30세의 해탈의 경험을 통해 세상 속으로 나타나시었다. 예수님의 유년기는 어땠을까? 마리아와 요셉은 유년기에 예수님을 어떻게 대했을까? 그저 사랑스런 아기, 사랑스런 소년, 믿음의 소년으로 키웠을까? 그렇다면 예수님은 30세까지 마리아와 요셉 아버지와 함께 사셨을까? 아니면 20세에 출가하였을까? 구약성서를 독파하셨을까? 아님 스스로 깨달으셨을까? 본인의 자의 타의로 비범하다는 것을 인지하였기에 세상을 두루 경험하지 않았을까? 많은 사람들, 다양한 민족의 사람들, 삶과 애환과 시기, 질투, 사랑의 상황에 대해서 그 궁극적 관점으로 매몰차게 파고들었을 것이다. 피상적 신의 관찰자적 입장에서는 100% 동화가 되지 않았을 것이다. 몸소 인간의 세상으로 오셨고 그들처럼 희로애락을 경험하면서 궁극의 디테일을 경험하셨을 것이다. 왜 인간은 태어나서 인생을 살까? 그 목적은 무엇이며 가장 바람직한 일은 무엇이란 말인가? 우리는 우리가 주인공인 멀티버스의 세계에 살고 있다. 나를 주인공으로 둔 영화가 현재에도 상영되면서 돌아가고 있다고 보면 된다. 최근 8년여간은 명상에 꽂혔으며 인생의 의미, 행복의 의미, 철학에 대해 시간 날 때마다 생각하고 있다. 현재까지 도달한 결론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행복의 관점에서 기쁨으로 가득한 것만이 행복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슬픔도 행복이 될 수 있음을 깨달았다. 부와 명예와 권력이 인생사 전체로 볼 때 티끌의 값어치임을 알게 되었다. 마음의 평안함만을 추구하다 보면 무기력함에 빠질 수 있음을 인지하게 되었다. 깨달음이 무한의 영역이 될 수 없음을 부단한 성찰과 겸손과 노력을 통해 재창조되어질 수 있음을 느끼게 되었다. 내 운명을 내가 지배할 수 있으며 또한 창조를 통해 전혀 다른 세상으로 만들 수 있음을 알게 되었다. 희로애락의 관점에서 모든 디테일을 경험하고자 하였다. 나의 가족과 동료, 사회 지인, 글로벌 지인들과 함께 긍정적 세상의 아이콘으로 리더로서 영향력을 끼치게 될 것이다. 내 혼자만의 주관이 아니었음을 진작에 간파하였으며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그로 인해 내 영혼이 더욱 성숙해 감을 인지하며 세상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정신세계학의 마스터가 되게 될 것이다. 에크하르트 톨레의 경지에 다다르고 싶다. 예수님과 대면하고 싶다. 나의 육체는 사라지겠으나 내 정신은 영생을 물려받을 것이다. 그리고 이 다중 멀티버스의 세상을 재창조하게 될 것이다. 나의 에고를 완벽히 통제하게 될 것이다. 나는 신의 자녀이며 분체이기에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고 경험하고 가슴 아파하고 기뻐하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다 보면 과거와 현재와 미래는 하나로 일치하게 됨을 스스로 알게 될 것이다. 미래의 나는 어제의 내가 그토록 갈망하고 염원하던 그 모습이 되었다. 내가 이미 그러하기로 정하였기에.